요즘 인기 많은 차량들을 살펴보면 하이브리드 차량이나 소형 에스유브이가 많습니다. 최근 차량의 기본 가격대가 높아지면서 가성비를 추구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런 부분에서 소형 에스유브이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용하기 좋은 데다 하이브리드의 경우에는 휘발유 엔진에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연비 효율이 좋기 때문에 고유가 시대인 지금보다 유지비용을 절약하면서 이용하기 좋죠. 가성비하면 빼놓을 수 없고 거기에 이번에는 하이브리드까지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인기가 많은 편인 XM3 하이브리드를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크기도 소형 에스유브이인데 크게 작지 않고 측면 라인이 쿠페형으로 되어 있어 디자인적으로도 상당히 세련되게 나와 있는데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적재 공간도 사백팔십칠 리터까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행이나 차박을 즐기기에도 나쁘지 않은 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XM3 이테크의 연비는 공인연비만 십칠 킬로미터가 넘고 실제 오너님들의 평가에서는 이십 킬로미터도 무난하게 나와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 편인데 시속 오십 킬로미터에서는 칠십오 퍼센트까지 전기 모드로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연비 효율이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르노의 내부 인테리어에 아쉬움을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십 점 이오 인치의 클러스터와 세로형 디스플레이로 태블릿이 들어간 듯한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시인성도 상당히 좋은 편이죠. XM3 하이브리드는 가성비 좋은 소형 에스유브이로 삼천만 원 초반에서 중반 정도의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요즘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출고 대기가 상당히 긴 편이고 차량 자체의 가성비는 좋지만 요즘 금리가 좋지 못합니다. 무섭게 올라간 금리로 인해서 불과 몇 개월 전과 비교했을 때 똑같은 차를 구매해도 매달 할부금은 훨씬 높아졌는데 대기도 줄이고 무섭게 올라간 금리로 인한 부담까지 낮춰서 이용할 수 있는 렌트로 이용을 하신다면 보다 가성비 좋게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을 장기 렌트로 이용하시면 삼 년에서 오 년 원하는 기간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금리로 인해 비싼 이자까지 추가된 할부금이 아닌 대여료만 내면서 탈 수 있습니다. 렌트 차량이기 때문에 대여료를 지불하고 신차값 전부를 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풀옵션으로 이용을 한다고 해도 가격은 깡통 차량 정도라고 할 수 있죠. 매달 내는 비용만 저렴한 것이 아니라 소형 에스유브이는 사회초년생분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초기 자금으로 목돈 지출이 없다는 면에서도 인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취등록세는 차값의 칠 퍼센트인데 삼천만 원 정도인 XM3 하이브리드는 초기 자금, 취등록세로도 이백만 원이 넘는 돈이 들어가고 거기에 보험료도 들어가니 삼백만 원 이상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런 삼백만 원이 넘는 목돈을 내지 않고 출고해서 매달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고 저렴한 대여료지만 세금이나 보험 같은 부대 비용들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구입하는 것과 세금, 보험에서만 연간 백오십만 원 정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매달 납입료 차이까지 계산하면 매년 적어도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이상 저렴하게 차량을 이용한다고 보셔도 되는데요. 차량을 원하는 기간 동안 이용한 후에는 반납, 인수, 연장 중에서 선택해서 처분하거나 인수해서 개인 소유 차량으로 바꿀 수 있고 조금 더 이용하다가 차량을 바꾸시고 싶다면 연장으로 일정 기간 더 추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은 차량을 교체하는 주기가 짧아진 편이기 때문에 간편하게 반납하고 신차로 바꾸시는 분들이 많고 그런 부분에서도 할부로 직접 구입하기보다는 빌려서 이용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죠. 그렇지만 XM3 풀옵션이나 같은 차량이라도 옵션 사항에 따라서 차값이 달라지는 것처럼 렌트도 렌트사의 조건이나 부가적인 옵션들에 따라서 이용 금액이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렌트사를 선택해서 여러분이 차량을 이용할 것인지 잘 판단하셔야 보다 경제적으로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누르시고 궁금한 부분에 대해 문의 남겨주세요. 상담을 통해 나의 조건에 맞는 견적 비교도 무료로 받아보시고 할인 혜택도 누리시길 바랄게요. 다년간 쌓아온 경험과 실력으로 가장 만족하실 만한 견적을 안내해드릴 자신이 있으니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